1, 2, 3.
문체사업소 시설사업소 소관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체 사업소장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부서 총괄 보고 및 전년도 결산 심사 시 개선 요구사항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시설사업소장 양혜승입니다. 문화체육시설사업소 2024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2024년 회계연도 결산서 110쪽입니다. 세입 결산입니다. 세입 예산액은 65억 3,400만 원이며 징수 결전액은 66억 9,700만 원, 실제 수납액은 66억 9,500만 원입니다. 다음은 253쪽 세출 결산입니다. 2024년도 예산 현액은 227억 7,300만 원 중 지출액은 197억 6천만 원이며 보조금 반납액은 1억 1,600만 원으로 스포츠 강좌 이용권, 학생 승마체험 지원 사업 등 예산 대비 사업 대상자가 부족으로 반납금이 발생하였습니다. 집행 잔액은 3억 800만 원이며 잔액 발생 주요 사유는 부안 아트 플랫폼 조성 사업 및 레저 스포츠 대회 정산 잔액, 지진 등으로 인한 스포츠 대회 미개최입니다. 이월액은 75억 8,600만 원이고 명시 이월 8건에 13억 원, 사고 이월 9건에 62억 8,600만 원, 주요 명시 이월 내역은 보안면 국립체육센터 건립사업 6억 4,600만 원, 주산면 국립체육센터 건립사업 1억 4,100만 원, 부안 실내 논볼장 건립사업 1억 1,800만 원 등이며 주요 사고 이월 내역은 변산면 국민체육센터 건립사업 12억 4,900만 원, 반다비 체육센터 볼링장 건립사업 10억 7,600만 원, 하서면 국민체육센터 건립사업 10억 5,800만 원으로 체육시설 준공시기 미도래 등 사유로 이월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문화체육시설사업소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 질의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체육시설사업소 소관 세입결산 110쪽에서 111쪽입니다. 다음은 세출 결산 253쪽입니다.
예, 김영대 의원님 질의 바랍니다.
예, 예, 소장님, 저기 지금 문체사업소 중에서 지금 그 정책 목표 두 번째 보면은 전략적 마케팅을 통한 스포츠 등 해서 예산이 한 52억이 지금 오늘서 그 대회나 이런 참가를 지금 하고 있죠.
네.
예, 지금 이 개최나 참가를 하고 있는데 이 지금 이 횟수나 이 부분들을 결정하는 것은 그 어디 협회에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군에서 추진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협회에서 사업 계획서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체육회랑 협의를 해가지고 이제 결정하는 사항입니다.
예. 예.
같이.
신청을 받는 부분을 군 차원에서 유치를 해야겠다는 거하고 협회에서 뭔가 이 대회를 추리하겠다 아니면 참가를 해야겠다 그런 순서대로 지금 이걸 하고 있죠.
네. 네. 네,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사업 계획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결정하는
그렇게 해서 그 예산을 집행하는데 그 좀 뭔가 그 저기 그 52억 원이라는 전년도 예산을 이렇게 써야 된다는 생각 갖고 있고, 그다음에 읍면에서 지금 보면 체육회 활성화인데 지금 그 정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관리를 어떻게 해요?
네. 저희가 이제 체육회 정관을 저번에 이제 의회 사무관 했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제 정관 정비를 지금 거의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체육회를 갖다 활성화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고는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자료에 보면은 그 읍면에 우리가 지원해 주는 것은 지금 사실 지금 못 보고 있는 읍면에 별도로 지금 예산을 지금 지원을 해줘요?
아니, 지원하는 건 없습니다.
지원 없죠.
예, 예.
없이 지금 컨트롤 지금 그냥 해 나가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부안군 체육회하고 그런 연관성을 있게끔 뭐 예산이 필요하다든가 뭐 이렇게 있으면 그 부분들을 소화를 좀 시켜야 할 것 같아요.
네. 읍면에 보면 체육회장님들이 다 대원으로 돼 있어가지고 대원님들의 그 역할을 갖다 체육회에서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체육회장님들도 대부분 이제 동호회 체육회원으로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동호회, 예, 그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체육회 활성하고 있습니다.
조직만 예. 예. 동호회. 예. 그러니까 그것을 체육회에서 활성화를 시키는데 보조금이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있어야 체육회에서 저기 하지.
예. 네.
체육회 뭐 사업이 체육회에서 수익 사업이 없잖아요. 체육회는 어떻게 보면 군만 쳐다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또 그런 부분들도 지금 그 뭔가 이거 활성화하는데 이 부분들이 필요하다.
현재는 예.
그 집행 달성 성과도 예를 들어 목표치를 개수를 해놓고 양호하다 아니면 출전한 거에 대해서 양호하다 할 것이 아니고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달성률이 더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김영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두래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소장님, 한 가지 여쭤볼게요. 학생 승마 체험이 지금 보조금 반납이 많이 됐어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지금 본 의원이 알기로는 배우고 싶은 사람이 많은데 왜 이렇게 저조하죠?
네. 저희가 보면 학생 승마체험을 보면 그 기초생활 수급자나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저 예산은 많이 내려오는데요.
아, 예.
그런 대상 학생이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반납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저 위에서 내려오는 그 매칭 사업이라서 그 저소득층만 대상으로 하는 겁니까?
예, 국비하고 매칭 사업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수요가 적죠.
예, 그래서 예.
아, 그래서 이런 현상이 빚어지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게 국가 정책이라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다른 분들을 그 대상자를 뽑아가지고 하고 싶지만 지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아, 매칭이라서 그런다는 얘기죠.
예.
아, 굉장히 배우고 싶은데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돼서 못 배운다는 사람이 많은데 반납은 많이 됐고 그러니까 저소득층만 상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업 대상자가 적은데 예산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예, 뭔가 좀 개선해야 될 게 보이네요. 예.
예전부터 좀 이런 상황이 발생해서 중간중간 말씀드린 걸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김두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254쪽에서 255쪽입니다. 다음은 256쪽입니다. 다음은 문화체육시설사업소 소관을 총괄하여 질의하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강세 의원님 질의해 바랍니다.
예, 소장님 수고가 많습니다. 그 예산 변경을 보면 255쪽에 보면 거의 감리비가 변경을 많이 시켰어요. 공사비를 갖다가 이게 뭐 이렇게 한 의도가 있나요?
네.
당초에 저희가 이제 감리비를 세웠어야 되는데 사업 편성할 때 감리비 자체를 그렇게 많이 세우지 않아서 공사 여건에 따라서 이제 그 공사비에서 감리비로 이제 변경을 했던 상황입니다.
그러면 25년도는 감리비를 따로 편성해서 하고 있습니까?
네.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부분 착오가 없도록 확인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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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 이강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 없으십니까? 더 질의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문화체육시설사업소 심사를 마치겠습니다.